어, 뭐야? 야, 나 구단가치 왜 이래? 나 왜 이렇게 내려갔어? 왜 벤제마 선수가 뭐지? 와, 야, 근데 다 떨어진 것 같아 진짜로. 5월 13일 이후로 다 떡하락 됐네. 와, 야, 어떡하냐? 아, 일단 제독신님 찾아가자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야냐의 팀이 1조 1,500억으로 탈바꿈했고 리빌딩 완료했습니다. 와, 드디어
<laughs> 선생님 덕입니다. 이거 다.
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하냐마냐님도 오실 시간이 됐네.
하나마나.
같이 가르쳐야겠다. 설마 하나마나님도 왔는데 저 혹시 5천억 있는데 팀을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? 이러는 순간 나 오늘 집에 갈 거야. 나 방종할 거야. 너 알아서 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Hi.
선생님, 저 5천억 있는데 어떻게?
그냥 해, 하마야. 오늘 그냥 하자.
미쳤다 진짜.
농담, 농담.
아, 오늘
와, 오히려 좋습니다. 잘 됐어요. 잘 됐어요.
저희 하마랑 저랑 경기하는
네.
응.
걸 선생님이 보고 경기를 보시고 딱 이렇게 뭔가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?
네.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여기서 단판으로 딱 깔끔하게 이기는 사람을 우리가 서열을 약간 정합시다.
응, 네.
에이스와 열심히 해야 되는 약간 이런 거 나눠가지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왜냐면 저는 이제 포텐셜이 높은 사람을 원하기 때문에 집중을 해서 게임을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. 두 분에서 디코 하시고 저는 잠시 마이크 끄고 방송으로 볼 테니까 초대해가지고 매칭 해가지고 한 경기 해주시겠어요?
네. 아, 욕하시면 안 돼요.
네.
아, 욕 안 해요. 걱정 마세요.
<laughs> 네.
지켜보겠습니다. 화이팅!
영장전하고 비매너.
아유, 연장전까지 해, 이거? 아니, 아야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원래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 오케이, 오케이.
나 그 승부차기 연습도 해야 되니까.
가보자고, 가보자고.
가봐.
간다!
서열정리 당하러 간다.
에고. 아니야, 나 먼저다.
주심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
갑니다. 여보세요?
어, 가봐.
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?
오케이. 가봐.
어, 이거 어떻게 못 뺐나?
자, 바로 크로스 가나요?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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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뜨뜨! 실수.
일로, 안녕. 아, 이거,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오케이, 내 거.
네, 왔는데요.
일단 크로스 먹고. 어?
오케이, 이렇게 하면 저한테 가죠.
게이지가 안 찼구나. 여기 붙고.
로빙 패스 들어갔어요.
아,
어어어, 아파, 아파, 아파.
공 만집니다.
아이, 정말.
여기.
호날두 전개해야죠.
오케이.
크로스
이렇게.
오케이.
아!
제 거, 제 거, 제 거.
움직입니다.
갑니다.
재는 만큼 그야말로
갑니다.
여기 세워두고.
그렇습니다. 뭐 경기장 안에서들도 있지만 역시 경기장
아, 이게.
감사합니다. 호, 호,
호날두가 공 받습니다. 다음은 누굴까요?
이거 위험하다.
지금 이 패스죠.
위험하다.
차!
오케이, 나이스.
차!
내 거.
음바페인데요.
여기, 앞에 여기. 세워주고.
자, 옆을 봐야죠.
여기, 여기.
왔다!
슛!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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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.
미안은 코랑탕 톨리소.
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냐? 세워놔.
아, 아이고, 아이고.
오케이, 좋아. 일로.
오케이, 이쪽. 오케이, 그쪽.
적절하게 뷰스가 잡아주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 오케이야, 노케이야.
<laughs> 노케이, 노케이.
<laughs> 자꾸 오케이 하지 마.
금지. 오케이.
<laughs> 조진다.
<laughs> 어!
어.
야냐, 살살!
뭘 살살이야.
야냐!
너 어차피 패스로 올 거잖아.
살살해! 아니야!
공 잡는 아자르.
아! 아, 이거 위험해!
에덴 아자르
아씨.
위험해!
측면에서 존재.
야, 이거.
그렇습니다.
에이.
정말 뭐 살만
오, 야, 스루 패스를 찌른다?
이렇게 뛰어.
오?
최고의 윙어죠.
ZD! 슛! 골인!
오! <laughs>
골인! 오케이, 나이스.
하고.
야냐, 에이스는 내가 할게.
어, 너가 해. 애초에 욕심 없었어.
야냐, 잘하잖아.
나는 지금 내 실력
에덴 아자르 언제나 수비를 힘들게
오케이.
놀리는 게 더.
합니다. 올라갔다가 성큼성큼 빠르게 복귀합니다.
오케이. 아, 좀 위험하다. 이거 좀 위험하다. 어, 위험하다! 오케이, 나이스.
멋진 헤딩.
<laughs> 아이고, 패스했어.
오케이, 나이스.
아, 이거 안 되지.
뒤로 뺐다가 옆으로 잠깐 빼서 여기로
움직입니다.
어, 뭐야, 나가냐?
요. 오! 나갔네. 오케이, 내공. 아유.
아이씨.
오케이, 전반전 끝났고 잘 막기만 하면 돼.
그렇습니다. 어떤 게 있습니다만 무언가 또 변화가 있겠죠.
뭐야. 오이?
오잉? 오잉? 이건 내 골. 내 볼. 오케이.
포그바 공 잡습니다.
어, 이거 뺏긴다. 뺏길 뻔. 오케이.
여기 세워놓고.
오케이, no. No, no, no!
너, 돼!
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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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아, 이거 아니야.
어, 이건 내 거? 이거 아니지.
백힐 좋습니다.
어.
어, 안
벤제마 공 받습니다. 다음은 누굴까요?
슛!
된다. 아!
아, 골이!
야, 하나마나 뭐야? <laughs> 팔 돌리기까지.
아, 왜 이렇게 잘해?
<laughs>
싼다!
미치겠.
수!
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.
아, 가자.
오, 약간 저 양반 약간 좀 근본 있네.
어, 나 잠깐 화면 이상해. 어, 뭐지?
기다려?
어, 잠깐만. 어?
경기 다시 시작해 2대 0입니다.
어?
이렇게 보내.
왜 이렇게 확대됐지? 어, 됐다. 뭔가 화면이 이상해진 것 같지?
있죠?
이렇게 가까워졌지, 나?
어?
알라바입니다.
어?
그렇습니다. 공 받으러
어,
오케이.
나오는 움직임도 괜찮죠.
나이스. 내 거?
벤제마.
나이스. 내 거?
내 거야.
아, 내 거.
일로,
자, 호날두
그쪽으로 보내면
일로.
올려봤.
때려!
호날두.
위험하죠?
아.
아이씨, 안 되네.
이렇게 하면 위험하죠?
앙리 움직입니다.
어, 아, 아, 아,
슛!
아, 아.
아우! 까비수.
오, 잘하는데?
바로
오케이, 내 거.
왜 굴러, 이거?
올려줍니다.
어.
이거 여기 맞고, 여기 맞고, 여기 맞고.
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음바페.
여기서 ZD! 아!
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.
하고.
ZD 각이었는데.
베컴 공 잡습니다.
아이씨, 이렇게 멈추면 안 되는데.
이쪽으로 보낼 거지.
벤 공 받습니다.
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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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!
다음은 누굴까요?
와!
오!
2대2 할 수 있나요?
가능한가요?
몰라요.
아, 이건 뺏기면 안 된다. 아.
뺏었고요.
이거는 실수했다.
밑으로 패스하려는데 왜 저렇게 됐지?
도대체 어딜 보고 하는 거야?
잠깐만, 이거 실수. 내가 W, 어?
어? 앞에 막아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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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<laughs>
어? 어? 슛! 꼬리!
<laughs> 발 존나 잘 돌려.
못 깰 것 같아.
나이스.
선생님 오시나요?
에이스는 내가 됐다. 자, 예, 어땠나요, 선생님?
아, 한 줄평 부탁드립니다.
우린 여기까지. 한줄평 혹시 포기해도 되나요?
아!
안 되는데요, 안 되는데요?
왜, 막막하신가요, 선생님?
<laughs> 장난이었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손은 빠르다.
누가, 누가?
둘 다 빠릿빠릿하게 패스를 하는 건 되게 좋고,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제 하냐마냐님이 이제
그런가?
아니요, 네.
하나마나 연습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
기본기가 좋아. 우리 냐냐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그래, 화이팅하자.
화이팅!
<laughs>
<laughs>
아니, 냐냐가 최근에 피파를 안 했잖아, 또.
이틀 전까진 했지?
이제 감 잡아야지, 이제.
나는 냐냐는 지금 하나 떠오른 전술이 하나 있거든?
오.
뭐죠?
그 전술 복사 혹시 해본 적 있어?
아니요, 안 해본 것 같아요.
혹시 전술 복사를 냐냐야 혹시 내가 알려주면 한 3분 안에 해볼 수 있을까?
어떤 전술이요?
뭐냐, 만화가 좀 기다려줄 수 있나?
응, 기다릴게요.
A few moments later.
했어요.
오케이, 자 박수 치고 갈게요. 자, 우리 냐냐가 전술 복사를
Good.
이걸로 하나요?
완료했으니까 박수 치고 가겠습니다.
네.
Nice, nice.
나이스!
와, 야 3분 안에 되네. 된다, 된다. 오케이.
간다.
응, 가.
벤제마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앙리입니다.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
슛!
안 되나?
골이!
아.
마나 슛 잘한다.
하고.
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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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설마 반칙이야?
이거 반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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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! 프리킥, 프리킥!
아!
프리킥!
잠깐만.
왼쪽일까, 오른쪽일까, 왼쪽일까, 왼쪽일까, 오른쪽일까, 오른쪽! 슛!
오!
야!
와!
아자르 움직입니다.
오!
그렇게 하면은, 와!
와!
아, 이거 왜 경주차게 왔어?
그 시간이 온다, 냐냐야. 그 시간이 와, 냐냐야. 에이.
아이, 아, 아,
아. 이쪽?
아, 반, 아,
나이스! 어디로 갈 거야? 어디로 갈 거야? 냐냐, 어디로 갈 거야? 이쪽! 나이스!
아이,
왼쪽? 아!
아이, 오케이.
아이고. 이쪽?
아,
나이스!
왜 처음 애가면 항상 맞는데.
나 안 눌렀는데.
나이스!
잘 봤습니다.
선생님 어땠습니까?
아, 이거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다. 약간 걱정되는 게 게임한 지 두 판밖에 안 되는데 뭐 냐냐가 뭐 졌다고 약간 일기소침하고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.
아, 그런 건 없어요. 계속 좋았어요.
<laughs> 수업을 한번 해볼까?
네.
좋습니다.
두 사람은 내 방송을 봐주고 방송으로 설명을 해줄게.
아, 네.
네.
이쪽 위로 패스를 줄 거면 이렇게 드리블을 하다가 이쪽으로 주고 이쪽으로 보고 주는 거. 이거는 기본이어야 돼. 급하면 안 돼. 냐냐는 급하면 안 돼. 돌고 패스 주는 거야.
네네.
뛰어온다라고 미리 생각하고 돌아야 돼. 빨리빨리. 옆에 있는 선수한테 주는 거는 무조건 S패스야. 무조건 S패스로만 해야 돼. 여기 가까이 줄 때도 여기 줄 때도 여기 줄 때도 이거 꼭 생각하세요.
S.
이거 마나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니까 어쨌든 자기 측면에 있는 애들 사이드에 옆에 있을 거잖아. 이런 선수들이 만약에 이쪽으로 쭉 뛰었어. 좀 멀리 갔어. 얘한테 주고 싶어. 그럼 뭘 해야 되겠어? 이때는 W야.
W.
무슨 말인지 알겠죠? 두 사람 다. 1번 자신이 어떤 포메이션을 사용하는지 기억할 것. 두 번째, ZD 각도 기억할 것. 세 번째, 수비 튀어나가지 말고 수비 앞에 미드필더도 튀어나가지 않고 자리를 지키는 연습하기.
6.5 hours later.
냐냐나 마나 고생했고 연습도 따로 할 거면 해도 되고 즉흥이 잡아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고생 다 했어요.
감사합니다.
저희 수업 해주시느라고 헬스 못 가셨다는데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네, 오늘 하체 포기했어요. 네.
아,
괜찮습니다.
네. 화이팅! 선생님 화이팅!
네, 화이팅.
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.
바이.